네, 반갑습니다. 이십육 년 설 버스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십육 년 설 버스킹은요, 어, 이제 사 일 동안 할 건데, 에, 첫째 날, 둘째 날은 주식 관련, 에, 셋째, 넷째 날은 해외 선물 관련, 에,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부터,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제목이 뭐냐면, 섹터 분석, 주도주 선정, 어, 뉴스 매매 원칙 및 단타 전략. 에, 여기에 이제 에, 관련돼서 제자들에게 먼저, 어, 질문 있는 거 질문하라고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전에는 제가 이제 답하는 식으로 했는데, 어, 저는 또 제자들 생각도 궁금했어요.
네.
뭐 제대로 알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본인이 또 엉뚱하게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그래서, 어, 본인한테 직접 답을 한번 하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질문 뭔지 한번 볼까요? 어, 고점 돌파 매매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인데 돌파 매매를 하고 있답니다.
네.
섹터맵 일 순위에는 없지만 상승률 일 위에 있고, 비율맵 이 위에서 오 위, 섹터맵 삼 위에서 오 위에 있다. 어, 계속 진입하지 말아야 할까요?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죠?
네.
많이 진입할 종목이 있다고 좋은 게 아니다. 하나를 진입하더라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준대로만 매매하자. 그래서 이제 제가 장중에도 그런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음, 여러분 사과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네.
사과가 이렇게 있어. 자, 뭐 세 개가 있다고 칩시다. 사과가 있는데 요게 뭐 같아요?
어, 벌레 먹은 거.
벌레 먹은 거죠.
네.
자, 벌레 먹은 건데 여러분 그러면은 사과 먹을 때 뭐부터 먹습니까? 벌레 먹은 거부터 먹어요? 아니면은 벌레 안 먹어?
벌레 안 먹은 거, 안 먹은 거부터 먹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해봐요. 그래 안 하잖아.
<laughs> 예.
벌레 먹는 거 비 먹어가 저거 먼저 먹고 멀쩡한 거 먹죠.
음, 예. 네. 네, 네.
맞죠?
네.
근데 자, 여러분들 사과가 세 개면 그래 해도 되는데, 예? 사과가 삼백 개가 있어요. 삼백 개가 있는데 두 개 썩었는 거 백 개, 그 다음에, 예? 세 개 썩었는 거 백 개, 멀쩡한 거 백 개가 있어요.
네.
그럼 이 백 개 먹고 이 백 개 먹고 다 먹으면 나중에 야도 썩어요, 안 썩어요?
썩을 것 같습니다.
썩죠.
네.
그죠?
네.
그럼 맨날 썩었는 사과만 먹어야 돼.
네.
그럼 종목도 똑같은 거예요. 종목도 깨끗한 거, 예. 야부터 먼저 먹어야 돼요. 주식은 무조건 야가 일 번입니다. 예. 썩은 사과를 굳이 먹을 이유가 없어요. 왜? 주식하는 사람들이 다 썩은 사과 놔두고 멀쩡한 사과부터 먹습니다. 그럼 나도 멀쩡한 사과부터 먼저 가야 되겠죠.
네.
그죠?
네.
예. 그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굳이, 예, 비율맵 이, 오 있고 섹터맵 삼 위에서 오 위 있고 이런 거를 할 필요 없어요. 그럼 종목 수만 많아지잖아요. 그죠?
네.
본인도 제대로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음, 일 위
네.
뭐든지 일이 나오는 거, 어, 그거를 공략하는 게 가장 좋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고점 돌파 익절 시 가장 이상적인 방법. 가장 이상적인 방법. 거기가 고점인 걸 알면 뭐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맞죠? 어, 근데 알 수 있나요?
네, 네. 없습니다.
없죠.
네.
어. 자, 리뷰로 많은 익절을 하면서 어디서 익절하는 것이 이상적인지 찾아보자. 우선 round figure 부근. 어, 이거는 뭐 잘 생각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세력 매수 매도선 생기면, 그 다음에 강도 하락 시. 아주 됐죠. 그죠? 예.
네, 네.
우리 답이에요. 그냥 round figure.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지금 음, 만 팔천칠백 원이다. 그럼 사람들이 이거 얼마에 팔락하겠어요?
이만 원에.
한 이만 원 가면 팔라고 하는데 이만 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으니까 만 구천칠백 원이나 육백 원 정도에 하는 게 낫다 이거죠.
네. 네.
그죠?
네.
여기 이제 round figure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다 보면 프로그램에 뭐가 생겨요? 매수 매도 일 위선이 생기죠.
네.
그죠?
네.
그럼 거기에서 청산하는 게 좋고, 그럼 세 번째는 뭐예요? 강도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일 때, 예, 그때 청산하는 게 좋겠죠.
네.
그죠?
네.
예, 그럴 때 청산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여러분들이 그 목요일 장에 배운 건데, 종목의 끼, 예, 끼를 알아야 된다. 종목의 끼가 뭐예요?
음, 그 종목이 얼마나 뭐 잘 가는지 뭐 그런 거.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일봉을 보면요, 분봉을 보면 잘 안 보이고, 일봉을 보면 이 종목이 최고 많이 갔을 때 몇 프로 가는지 그걸 보면 돼요.
네. 네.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본 중에 한미 반도체라는 종목이 있었죠.
네.
그죠?
네.
한미 반도체 여러분 일봉을 보면은 많이 가면 몇 프로 갑니까? 많이 가면 야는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뭐.
십육에서 십팔 퍼센트 이 정도 갑니다.
네, 네. 네.
근데 본인 혼자 어 한미 반도체 잡아놓고 지금 십오 퍼센트에 들어갔어.
네.
상한가 안 가겠나? 그래서 계속 들고 가면 야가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안 갑니다.
안 가죠. 왜? 종목 끼가 야는 가봐야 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라. 근데 어떤 종목은 뭐 가딱하면 상한가 가는 종목 있죠.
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한 이십오에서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에 청산하면 안전하게 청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종목의 끼도 같이 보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자, 그 다음 질문이 뭡니까? 음, 주식 매매 시 거래 대금은 많지만 상승률이 낮을 때 종목 선정하는 우선순위는 뭐냐? 어, 주도 섹터이냐 아니냐?
네.
이 번은 그 중에 대장이냐 아니냐?
일등주. 네, 네.
그 다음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느냐 안 터졌느냐? 뉴스 순으로 판단한다. 뭐 잘 알고 있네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거는 뭐냐면은 거래 대금 많이 터진 종목 중에 등락률이 가장 높은 거를 우리가 선택을 하죠.
네.
예, 거래대금 중에, 자, 거래대금 비슷하게 터졌어.
네.
야도 한 오천억 터졌고, 야도 한 오천억 터졌는데, 야는 육 퍼센트고, 야는 지금 십일 퍼센트예요.
네. 네.
그럼 어떤 게 나아요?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짜리 하는 게 낫죠.
네. 네.
그죠? 거래대금이 비슷한데, 예, 등락률 높은 거, 이런 거를 선택하는 게 좋다. 그리고 그게 주도 섹터냐 아니냐, 대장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 오늘 터진 게 역대급으로 터졌어.
네. 네.
관심 가져야 되겠죠. 그죠?
네.
이때까지 터져봐야 뭐 한 이천억, 삼천억 터졌는데 오늘 뭐 일조가 터졌어.
네.
그럼 이런 종목은 이제 관심 가져야 되겠죠.
네.
그죠?
네.
예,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질문. 뉴스 보고 급하게 에, 들어갔다. 고점에 물릴 때 스스로 던져야 할 질문은 지금 자리 내가 정한 손절선까지 거리가 감당 가능한가? 이게 이제 본인한테 하는 답이네요. 그죠?
네.
맞죠?
네.
뉴스 보고 따라가서, 자, 지금 이제 예를 들어 봅시다. 뉴스가 뭐 엄청나게 좋아.
네.
근데 지금 음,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어.
네.
근데 이제 캔들이 어떻게 갔냐면 요렇게 가는 거예요. 박스 그리다가 빵, 빵, 빵 갔는데 내가 지금 여기 들어가는 거야.
네.
여기.
네.
그럼 가장 좋은 거는 여기 들어가는 게 가장 좋죠.
네.
그죠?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이거를 내가 감당해내겠는가 이 생각이 있잖아요.
네.
그럼 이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혹시 아시는 분? 손절치고 다시 잡는다. 자, 첫 번째, 손절치고 다시 잡는다. 그럼 날아갈 것 같은데? 다시 잡는다. 자, 또 다른 분 의견.
음, 추가 진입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중을 좀 적게 들어갔으면.
음, 그게 답이죠.
네, 네.
어, 그게 답이지. 자, 비중을 적게 들어가야죠. 내가 늦었잖아.
네.
그러면은 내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늦었는데 여기 백 퍼센트 다 때려요.
네.
그럼 조금만 흔들면 무조건 손절해야 됩니다.
네.
맞죠?
네.
자, 그런데 내가, 여기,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예요? 내가 좋아하는 자리 여기, 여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은 이까지 내려온다 가정하고 여기에서 한 이십 퍼센트 사고 또 떨어지면 한 삼십 퍼센트 사고 여기 밑에 오면 오십 퍼센트 사고 이렇게 사야죠.
네. 네. 네.
늦었다고 생각하면. 예. 그러니까 뉴스 보고 빨리 따라 붙었어야 되는데 내가 뉴스 늦게 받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쉽게 이야기하면. 그죠? 예. 그렇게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음, 또 다른 거. 나는 뭐 이게 역대급 뉴스라.
네.
역대급. 우리 역대급 뉴스라고 생각하는 건 뭐예요? 일단 메이저 언론사가 있어야 되고, 그죠?
네. 네.
뉴스가 지속적이고, 그 다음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판단한다 아닙니까?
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키워드로 보면 글로벌 업체하고 무슨 계약을 했다.
그렇군요. 네, 네.
그 다음에 정부 주도로 하는데 뭐가 어, 체결됐다.
정부, 네, 네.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기업, 뭐 삼성, 뭐 에스케이 뭐 이런 데하고 계약이 됐다.
대기업, 예.
역대급 뉴스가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이십삼 퍼센트라. 그러면 내가 지금 판단하는 건 뭐예요? 뉴스 보고 들어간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뉴스 보고 들어갔으면 뉴스의 크기를 알아야 돼.
네,
크기를 알아갖고 내가 이거는 상한가 갈 뉴스다. 그럼 저는 빠져도 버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잖아.
네, 네,
빠져도 버텨야 돼. 내가 당신 뭐 보고 들어갔노? 뉴스 보고 들어갔다. 자, <clears throat> 젊은, 그, 젊은, 하면 그렇다. 한 사십 대 남자가 있는데, 예? 육십 대, 육십 대 할머니는 아니죠. 육십 대 아주머니 갑시다.
네.
사십 대, 육십 대 아주머니한테 결혼했어. 근데 이유가 뭐냐? 돈 많아가 있어. 그러면은 돈 많아가 결혼해놓고 왜 이렇게 늙었느냐? 어? 피부가 왜 이렇게 쪼글쪼글 하느냐? 어? 몸이 왜 이렇게 신체하느냐? 그거 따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통장에 돈이 그대로 꼽혀 있으면은 계속 유지시켜야 되는 거 아이가?
네,
그 관계가?
네, 맞습니다.
맞잖아.
네,
네가 본 거는 돈 보고 들어갔는 거 아이가?
네, 네,
어? 근데 거기서 다른 걸 따지면 안 되지. 여기서 기술적인 걸 따지면 됩니까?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이때 뭐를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오늘이 아니고 이 뉴스 갖고 내일까지 갈 수 있는 거, 이걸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올랐는 이십삼 퍼센트는 큰 의미가 없어요. 왜?
네,
내일 야가 그래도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갈 것 같다. 그럼 이십삼 퍼센트에 들어가든 이십칠 퍼센트에 들어가든 뭐, 어, 이십 퍼센트에 들어가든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어차피 내일 올라갈 건데. 그죠? 예. 그래서 하루를 더 생각을 해보면 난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뉴스 보고 판단하는 거. 그리고 이제 본인이, 예, 나는 기술적으로 좀 커버를 하고 싶다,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는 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비중을 줄여갖고 늦었으니까 최고 좋아하는 지점으로 빠졌을 때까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이중, 네,
그죠?
네,
내가 잡았으면 여기 있어서 잡았을 것이다.
네,
그럼 실제로 여기서 손절 치는 게 맞잖아요.
네,
그럼 들어가는 데가 열어. 그럼 이거 빠지면 십 퍼센트 빠져. 그럼 손절을 십 퍼센트 어떻게 하냐고.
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손절선까지 거리가 감당 가능하는가. 그거 조금만 흔들면 어떻게 됩니까? 삼 퍼센트만 빼도 본인 손절하죠.
네, 손절, 네, 네,
근데 손절시키면 뭐야 합니까? <laughs> 날아가죠.
올라가죠. 네,
예. 그러면 이제 해결은 어떻게 하느냐. 음, 욕심을 줄이고, 내, 타, 내 진입 타점이 안 좋으면, 어, 욕심을 줄이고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디냐.
네,
그렇게 해갖고 분할 매수로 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방법.
네,
그 다음에 뉴스로 본다면 이 뉴스가 내일까지도 갈 수 있을 거냐 아니냐, 그걸 판단해 갖고 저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주식 단타에서 눌림매매보다 눌림매매보다 돌파 매매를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돌파는 힘 있는 구간에서 빠른 수익이 가능하나, 빠른 수익이 가능하나. 눌림은 불확실성이 크다. 그럼 여러분, 돌파는 확실성이 큰가요? 돌파는 확실성이 큰가요? 이 말이 그 말 아닙니까?
네.
아니, 눌림은 불확실성이 크면 돌파는 확실성이 크잖아. 아니죠?
네.
아니잖아. 어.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clears throat> 의사 집안에 누가 나옵니까?
의사가 나.
환자가 나옵니다. <laughs> 의사 집안에 의사가 나오죠, 그죠?
네.
예, 의사 집안에 의사가 나오고, 변호사 집안에
변호사가 나.
변호사가 나오고.
네.
그러니까 되는 집에는 뭐가 돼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돌파를 왜 하느냐 하면요, 여기서 이제 행복한 주식을 찾는 거예요. 행복한 주식.
음, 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의 눈에 피눈물 내고 지가 잘 될 수 있나요?
없습니다.
잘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잘 된 사람 많이 봤어요. 남의 눈에 피눈물 내고.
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봉이 이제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장대 양봉 이렇게 올라가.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져요. 그죠?
네.
이거 지지받고 가는 것 같아. 그 내가 여기서 잡았어. 여기서 내가 들어갔어.
네.
자, 돌파는 어떤 거냐? 빵, 빵, 이래가지고 돌파죠.
네.
그죠?
네.
자, 내가 여기서 잡았어요. 자, 여기서 잡았는데 지금 요 사람들 있죠?
네.
행복한 사람일까요? 불행한 사람일까요?
물려서 불행한 사람들.
불행한 사람 아닙니까?
네.
자, 내가 여기서 들어갔어. 이 사람 불행해요? 행복해요?
행복합니다.
행복하잖아.
네.
이 사람도 행복, 이 사람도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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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행복. 그래서 이제 행복한 주식을 가는 게 더 안 나냐.
네.
그죠?
네.
불행한 주식. 왜? 불행한 주식을 하니까 내가 여기서 조금 올렸단 말이야. 양봉 두 개를 올렸어요.
네.
올라가면 뭐 됩니까? 어, 이 사람은 본전 왔잖아.
네.
어?
이 사람 지금 본전 와서 여기 있는 사람은 물렸는데 팔아요, 안 팔아요?
볼 것 같습니다.
팔죠?
네.
그럼 자꾸 고춧가루 뿌리는 거야, 내가 올라가는데.
네.
그래서 이 눌림 매매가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돌파는 뭐냐? 이 눌러줬던 사람들을 어떻게 했느냐? 다 행복하게, 요거에 보면 다 행복해졌잖아.
네.
만들고 가니까 불행한 사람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수익 내기가 편하다. 왜? 짱돌 던지는 놈이 없으니까.
네.
맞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잘 몰라도 사람들 이건 알잖아. 뭐 신고가. 신고가가 뭐예요? 이때까지 없었는 고가. 예.
네.
그죠?
네.
거기 가면 다 행복해. 예. 물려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예. 그러니까 이제 저런 종목을 해야 우리가 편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 그래서 눌림매매를 한다. 사실 눌림은요, 여러분, 여기가 저점인지 몰라요. 그죠?
네.
계속해서 빠질 수 있어요. 나 눌림이라고 들어갔는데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더 이상 탈 물이 없네? 그럼 뭐 돼요? 깡통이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눌림 매매가 위험한 겁니다. 눌림 매매는 한번 잘못하면 그냥 작살납니다. 예. 눌림 매매에 물타기까지 하면은 더 위험한 거죠. 그죠? 예.
네.
그래서 어, 돌파를 선호하는 겁니다. 이거 하나 더 있습니까? 아니면 첫째 날이니까 여기까지 해도 됩니까?
음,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예, 자, 어, 그래서 어, 설에 여러분들 뭐 길게 안 합니다. 어, 핵심되는 내용만 어, 이렇게 설명하니까 어, 오늘 어, 일요일인데 예, 내일 월요일도 열심히 잘 들으시고 어, 그래서 평상시에 궁금했던 거 어, 나중에 끝나고도 김프로한테 어, 카톡 주시면은 주중에 우리가 주말 강의 통해 갖고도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째 날 어, 설 버스킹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